저 여기 주문이요.
아, 네.
아, 당신은 어쩜 이리 고우신가요? 어떤 색의 옷이든 다 잘 어울리는 당신. 볼 때마다 새로워요. 그댄 아시나요? 난 언젠가부터 그대가 없으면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. 그대가 항상 내 곁에 있어야 비로소 내가 마음을 놓을 수 있답니다. 언젠가 당신이 그랬었죠? 키가 백오십이라고. 그런 작고 귀여운 당신을 항상 내 주머니에 넣어 다니고 싶어요. 오, 사랑을 가득 담아 이렇게 외칠게요. 당신의 이름. 아, 저 잠깐만요. 됐어요. 아, 이 테이블은 이제 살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됐으니까 이제 그 커피잔 내려놓으셔도 됩니다. 어서요. 가세요. 오, 내 사랑. 전해수기.
네, 전해수입니다.
네네. 아, 전해숙입니다. 네.